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유교절과 무교절 규례를 말씀하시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 유월절을 지킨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처음 난 모든 것을 죽게 하시겠다는 열 번째 재앙을 선포하셨습니다. 이와 동시에 이스라엘에 속한 처음 난 모든 것은 죽음을 피해 살아남도록 지침을 주셨지요. 이것이 바로 유월절 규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억압받고 있는 그 땅, 그 애굽에 있을 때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달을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 이 달은 출애굽이 이루어진 달로서 구원과 해방이 이루어질 현재 이 달을 한 해의 일월로 또 정월로 삼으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출애굽을 기준으로 해서 새로운 시작을 하라는 거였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출애굽을 기준으로 이 첫 달을 삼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준으로 해서 기원 전과 또한 기원 후로 나뉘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출애굽은 새로운 구속 역사의 구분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나오는 건 단순하게 거주지를 옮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애굽에서의 노예 생활, 또한 소망이 없는 그 생활을 청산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서 시작하는 것을 기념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유월절 규례에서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먼저 설명해 주시죠. 가장 먼저 하면서 중요한 건 바로 어린 양을 준비하는 일이었습니다. 먼저 이달 십 일 가족의 수와 먹을 분량을 계산해서 어린 양을 준비해야 합니다. 당시 가족이라 하면 이 대 혹은 삼 대가 함께 어우러 살면서 열 명 내외 정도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한 가정을 열 명으로 잡고 한 마리의 어린 양을 잡았죠. 하나님께서 가족 단위로 유월절 규례를 지키게 하신 건 바로 가족은 혈연 공동체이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총을 베풀으셨다는 것을 찬양하는 바로 신앙 공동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이 어린 양 한 마리를 다 먹지 못할 만큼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양을 다 먹을 수 있도록 가까이 있는 이웃들과 함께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비록 혈연으로 이루어진 가족은 아니지만 이웃과 함께 어린 양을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십 절에 나온 대로 어린 양 고기를 아침까지 남겨두면 안 되기 때문이기도 했지만 어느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이 구원의 은혜가 골고루 나눠지게 하려는 하나님의 의도와 사랑 때문이었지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준비해야 하는 어린 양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내리실 열 번째 재앙을 피할 수 있는 구원의 근거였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어린 양은 죽어 마땅한 이 죄인들을 대속하기 위해 친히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우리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대속의 죽음으로 인해 사망에서 생명으로, 또한 영적 애굽과 같은 이 세상에서 영적 가나안인 천국으로 갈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린 양을 준비할 조건이 있는데 그것은 흠이 없고 일 년 된 수컷이어야 합니다. 이 어린 양을 나타내는 히브리어 새라는 단어에는 어린 양, 또 양의 새끼뿐만 아니라 염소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린 양을 준비할 수 없는 가난한 사람들은 양 대신에 염소를 준비했죠. 흠이 없다라는 건 말 그대로 몸에 어떠한 결함이나 질병 또한 조그마한 흠도 없이 아주 완벽하고 아름다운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흠없는 이 제물은 바로 죄에 대해서 절대 무흠하고 순결하셔서 스스로 인류를 위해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완전함, 또 하나님에 대한 그 순종, 그리고 온전한 성품을 가리킵니다. 특별히 일 년 된 양을 요구하신 건 이때가 바로 양이나 염소에게 있어서 가장 성장이 좋고 제물로서의 가치가 뛰어날 때입니다. 또한 한 가족이 먹기에는 가장 알맞은 양이 바로 일 년 된 수컷 양이었습니다. 그리고 수컷으로 정하신 이유는 이 수컷은 암수 두 성을 모두 포함합니다. 그리고 열 번째 재앙으로 애굽 땅의 모든 장자와 초태생은 죽게 되지만 이스라엘에 속한 장자와 또한 초태생은 죽음에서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준비된 어린 양은 바로 잡지 않았습니다. 육 절을 보면 이달 십사 일까지 잘 간직하고 있다가 이스라엘 온 회중이 해질 때에 잡도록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간직하다라는 단어는 관심을 기울인다라는 의미입니다. 단순하게 사 일 동안 이 어린 양을 보면서 먹이만 주는 것이 아니라 아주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여서 돌봐야 한다는 거죠. 이 사 일이라는 시간 동안 어린 양의 상태를 충분히 점검하면서 하나님이 요구하신 그 제물에 적합한지를 확인해야 하고, 또한 자신들을 대신해 죽게 될 어린 양과 염소들을 보면서 대신 피 흘리는 그 대속의 의미를 생각하며 하나님이 행하실 그 구원의 은혜를 깨달아야 했습니다. 사흘이 지나고 십사 일이 되면 해질 때에 양을 잡습니다. 이 해질 때라는 단어는 문자적으로는 두 저녁 사이를 말합니다. 히브리인들은 저녁을 둘로 나누어서 생각했는데 첫째 저녁은 해가 기울어지기 시작해서 해가 진 시간으로 뭐 우리 시간 따지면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를 말합니다. 둘째 저녁은 해가 진 후부터 완전히 어두워지는 시간으로 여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를 의미하죠. 즉 다시 말해 해질 때는 해가 지기 시작한 세 시부터 해가 진 여섯 시 이전을 말하는데 대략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이 양을 잡았습니다.
시간이 돼서 양을 잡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모든 사람이 양을 잡고 그 양고기를 먹는 자리에 함께 했지만 실제적으로 칼을 들고 양을 도살하는 임무를 맡은 건 바로 그 집의 가장이었습니다. 가장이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당시 이스라엘은 율법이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제사장 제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장이 이 양을 잡, 잡았지만 또 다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을 스스로 깨닫게 하기 위해서였죠. 양을 잡고 나서 양의 피를 가지고 집의 출입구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고 말합니다. 이 설주는 문짝을 끼워 달 수 있게 만든 좌우 기둥을 말하고, 인방은 좌우 기둥을 연결하고자 위아래로 걸쳐 있는 바로 나무를 말합니다. 당시 집 출입구는 그 집 자체를 대표했습니다. 그래서 그 출입구에 피를 바른다는 건 집 전체를 피를 바른다는 것과 같은 의미인 거죠. 그래서 문을 둘러싼 네 개의 기둥 가운데에 사람이 밟을 수 있는 그 문지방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피를 발랐습니다. 여기서의 피는 생명을 상징합니다. 이 피는 일종의 표적으로서 이스라엘만은 그 죽음의 재앙에서 벗어난다는 보증과도 같은 거였습니다. 즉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바로 인류를 죄와 사망에서 구, 사망의 권세에서 보호하시고 그 생명을 얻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미합니다. 이제 유월절 식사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유월절 밤에는 불에 구운 어린 양고기와 무교병 그리고 쓴 나물을 먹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고기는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으면 안 되었고 머리와 다리, 내장은 다 불에 구워 먹어야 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희생제물을 날로 먹었습니다. 그리고 고기를 물에 삶아 먹는 건 애굽 사람들의 식사 풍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출애굽을 준비하는 유월절 규례에서 이와 같은 이방인들의 관습과 구별시키셨던 거죠. 또 출애굽이라는 급박한 상황에서 생각해 보면 삶아서 먹으려면 머리와 다리를 다 잘라내야 하고 그 안에 있는 내장을 손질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어린 양 전체를 불에 구우면 짧은 시간에 요리하기도 쉽고 먹기도 쉬워지죠. 무교병은 누룩을 넣지 않은 발효가 되지 않은 빵을 말합니다. 이 발효가 되는 시간조차 없는 긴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누룩이 없, 누룩을 넣지 않으면 빨리 준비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 누룩은 부풀어 오는 성질로 인해서 죄와 옛 생활을 상징합니다. 무교병을 먹음으로써 과거 애굽에서 하나님을 모르고 살 때에 그 풍습을 따랐던 모든 죄를 버리라는 의미도 담고 있지요.
이 무교병을 먹을 때에는 쓴나물을 함께 먹어야 합니다. 이 쓴맛을 나는 이 나물을 먹음으로써 애굽에서 겪었던 그 쓰라리고 고통스러웠던 삶을 기억해야 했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떠난 뒤에도 유월절을 지킬 때마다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으면서 자신의 죄가 아직 혹 남아있는지를 확인하고 또 그 고난과 고통의 생활로부터 구원하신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을 가져야 했습니다. 불에 구운 양고기는 거룩한 음식으로 취급되었기 때문에 남겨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양을 준비하기 이전에 얼마의 사람이 양을 먹을지를 미리 준비해야 했던 겁니다. 먹다가 남으면 이 사람들이 짐승들에게 그냥 주거나 아무렇게나 취급하면 더럽혀질 수 있기 때문에 아침까지 남겨두진 말아야 했습니다. 만약 아침까지 남은 게 있다면 이 거룩한 음식이 잘못 사용되거나 더럽혀지지 않도록 불에 모두 태워버려야 했죠. 출애굽 명령은 언제 어느 때 떨어, 내려, 내려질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명령이 떨어지면 곧바로 떠날 수 있도록 식사를 할 때에는 이 빨리 걷게 옷이 걸리지 않도록 허리띠로 옷을 단단히 묶어야 합니다. 또 당시에는 집안에서는 신발을 신지 않았는데 당장이라도 뛰어나갈 수 있도록 신발을 신어야 했고, 또한 먼 길을 갈 수 있도록 지팡이를 잡고 서둘러 밥을 먹어야 했죠. 이 유월절에서 유월이라는 단어는 넘을 유와 건널 월자를 써서 넘어서 지나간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유목민으로서 우기의 양떼를 한 장소에서 키우다가 건기가 되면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던 이들에게 이제 새로운 의미의 유월 또는 이동이 부여되었던 거죠. 하나님이 열 번째 재앙에서 넘어가 생명을 지키고 새로운 땅 가나안으로 이동하게 되었으므로 이제 유목민의 유월에서 여호와의 유월절로 바뀌게 되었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 어린 양을 먹는 그날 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애굽 땅에 직접 모든 것을 다 치시겠다고 하시고 애굽의 모든 신까지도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재앙을 통해서 애굽의 모든 신들이 무능하며 거짓되고 오직 하나님 여호와만이 참신이라는 것을 스스로 드러내겠다고 선포하셨죠. 그리고 이 애굽 땅을 치실 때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집에 어린 양이 발라져 있으면 그것이 구원의 표적이 되어서 그 집은 넘어가고 그러면 재앙을 피해 살아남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유월절 절기를 삼아 대대로 지켜야 한다고 명령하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장자가 죽는 재앙에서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영원히 기억하도록 하셨습니다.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은 무교절에 대한 규례입니다. 십오 절을 보면 너희는 칠 일 동안 무교절을 먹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 히브리 사람들은 하루를 해질 때부터 다음날 해가 질 때까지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칠 일은 바로 십사 일 저녁 유월절 저녁 시간부터 이십일 일 저녁까지를 말합니다. 이들은 먼저 첫째 날에 집안의 누룩을 제거해야 하고 칠 일 동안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을 먹어야 합니다. 이 칠이라는 숫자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완전수 또한 하나님의 수입니다. 칠 일은 성결의 시간으로 이 무교병을 먹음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로운 구원을 기억하고 다시 죄의 종이 되지 않도록 새로운 결심을 하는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와 부패함을 상징하는 그 누룩이 집에서 발견되어서는 안 되고 또한 누룩이 들어간 어떤 것도 먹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만약 이것을 지키지 않는다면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혈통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은 아니지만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며 하나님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는 그 이방인들 역시 이스라엘 구원 공동체에 들어오지 못하고 끊어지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끊어버린다는 건 바로 공동체 내에서의 추방 혹은 출교를 가리킵니다. 즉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에서 배제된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영적인 죽음과도 같았던 거죠. 하나님은 무교절의 첫날과 마지막 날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음식을 장만한 일 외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안식일이나 대속죄일에는 불을 지피고 요리하는 일까지 금지됐던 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죠. 여기서 아무 일이란 바로 직업상의 일이나 혹은 경제적인 활동을 말합니다. 그런데 왜 첫째 날과 마지막 날에 반드시 이 일을 쉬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안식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경험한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며 또한 자신의 수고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내 삶의 공급자 되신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경배와 감사를 온전히 드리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은 무교절을 영원한 규례를 삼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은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유월절은 하나님의 심판과 구속이 이루어지는 그 밤을 기억한다면 무교절은 출애굽한 그 자체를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이제 모세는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두 불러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 유월절에 대한 내용을 전달합니다. 모든 식구 수에 맞게 유월장을 잡으라고 이야기하죠. 그 우슬초 묶음으로 어린 양의 피를 찍어서 문틀 양쪽과 위쪽에 바르고 한 사람이라도 그 아침이 되기 전에 집 문 밖을 나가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피를 문틀에 발랐다고 해, 발랐다 하더라도 그 죽음의 천사가 방문한 그 밤에 집 밖으로 나가게 되면 죽음을 면치 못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땅을 지나가시면서 애굽 사람을 치실 때 문틀 위쪽과 양쪽에 피가 발려져 있다면 그 죽음의 천사가 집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은 보호를 받을 수가 있었던 거죠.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의 출애굽뿐만 아니라 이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가나안에 들어갈 것을 기정사실화하면서 이 가나안 땅에 도착하면 그곳에서 영원히 유월절 예식을 지키라고 명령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열 번째 재앙으로부터 구원을 얻은 일은 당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만 중요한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유월절 지키면서 후손들이 이 유월절에 대해서 묻는다면 그 의미를 알려주고 후손 대대로 하나님이 행하신 그 구원 사역을 기념하고 가르치고 또한 전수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모, 모세가 전한 모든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자손은 순종의 뜻으로 머리를 숙여 경배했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행하여 역사상 처음으로 유월절 규례를 지켜 시행하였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무교절의 첫날과 마지막 날은 성회로 드려야 합니다. 그 하나님께 예배해야 한다는 거죠. 이날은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단순히 일을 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안식을 취하면서 구원은 전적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자신의 수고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공급자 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경배를 드리라는 이유였죠. 우리 역시 바쁜 일상을 살아가지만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예배로 나오는 이 자리에 단순히 참석이 아니라 하나님을 집중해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정기적으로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구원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기억할 때 우리는 힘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는 기간 동안 누룩을 완전히 없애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기간에 유교병을 먹는 사람은 이스라엘 회중에서 내치라고까지 말씀하시지요. 이처럼 경건의 시간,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누룩 같은 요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배를 나오고 싶지만 예배를 나오지 못하게 하는 방해 요소들이 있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싶은데 나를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요소들도 분명 있습니다. 바쁘고 혼란스러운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기란 참 쉽지 않죠. 여러분들에게는 이런 시간이 있으신지요? 신앙을 재점검하고 돌아보는 시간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고, 그 신앙의 회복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 능력 있는 삶, 주님께 초점을 맞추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을 마련했으면 합니다. 이 새벽 시간도 좋고 주일 예배도 좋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실 때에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하시고 그 어떤 것보다 먼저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아마 나의 신앙을 점검하고 힘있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